안녕하세요 여러분, 테리아빠입니다. 오늘은 애니모카 브랜드라는 회사와 최근에 런칭한 모카버스 엔에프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애니모카 브랜드라는 회사는 이천십사 년에 야시우와 데이비드 킴이 설립을 했고요. 현재 야시우가 회장을 맡고 있는 회사입니다. 주요 사업은 크게 두 가지인데 게임 및 메타버스 구축과 블록체인 관련 벤처캐피탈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원 수도 칠백 명 정도로 웹쓰리 회사 중에서는 여러 언론에서도 이야기하듯이 거물급 회사입니다. 본사는 홍콩에 있고 북미, 유럽, 아르헨티나, 한국, 호주 등의 자회사를 두고 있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작년 일월에 시장에서 오십억 달러의 회사 가치를 인정받았고 이십일 년 기준 이익이 일억 사천만 달러라고 하니 이 시장에서 소위 잘나가는 회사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크게 토큰, 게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러분들이 익숙한 코인으로는 바로 그 샌드박스가 있습니다. 샌드박스는 애니모카 브랜드의 자회사이기도 합니다. 저도 이번에 조사를 하면서 처음 알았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자회사 외에도 애니모카의 자회사에는 현재 열여덟 개의 회사가 있습니다. 주로 게임 스튜디오와 미디어 엔터테인 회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전까지가 애니모카 브랜드 자체 제품 및 자회사였다면 이번에는 투자 포트폴리오입니다. 블록체인, e스포츠, 길드, 메타버스, 아트, marketplace, DeFi, 인프라, 암호지갑 등 블록체인에 해당하는 거의 대부분의 분야에 투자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회사나 투자 포트폴리오에 있는 각각의 회사들이 어떤 회사들인지는 추후에 따로 대표적인 회사들만 모아서 별도 동영상을 제작할 예정이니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장인이고 가장이다 보니 시간이 너무 부족하네요. 뭐 회사가 크다는 자체는 자세히 설명 안 해도 느끼실 수 있으셨을 거고 저희한테 중요한 건 엔에프티죠. 어, 삼월 칠일에 애니모카 브랜드에서 모카버스라는 엔에프티 minting을 시작했습니다. minting은 삼월 팔일에 종료된 상태이고 현재는 이 차 마켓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의미를 두는 건 이 거물 기업이 발행한 현재까지는 유일한 피에프피 엔에프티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전체 수량은 팔천팔백팔십팔 개이고 재단 물량은 팔백팔십팔 개인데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minting이 종료된 시점에 재단 물량은 이천여 개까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남은 칠천 개 정도의 물량 중에 애니모카 브랜드 파트너사 또는 자회사가 가져간 물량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유통 물량은 오천 개 미만이지 않을까 하는 게 투자자들의 분위기입니다. 일단 모카버스 엔에프티의 화이트리스트인 모카리스트 holder는 두 개까지 minting이 가능했습니다. 무료 minting 한 개와 유료 minting 한 개였고, 유료 minting은 가격이 영 점 일삼팔 이더였으니까 평균 영 점 영육구 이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엔에프티는 리비루의 총 다섯 개의 부족과 그 special 부족으로 나뉘고요. 어, 제 생각에는 이 여섯 개 부족 중에 어떤 부족을 보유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아마 커뮤니티 내의 역할이나 혜택이 달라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디스코드에 나와 있는 정보에 따르면 엔젤은 창의적인 크리에이터에 대한 기술적 지원, 드리머는 크리에이터, 커넥터는 콜라보레이션 역할이라고 합니다. 아직 회사가 정확히 이 엔에프티를 가지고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할지, 그리고 각 부족은 실질적으로 어떤 역할과 혜택이 있을지는 공개되지 않았고요. 어, 이 부분도 앞서 말씀드린 자회사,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루는 추가 동영상을 제작하는 시점에서 정보 공개가 이루어지면 따로 동영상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아까 제가 재단 귀속 물량이 최초 팔백팔십팔 개였는데 이천 개 정도로 늘어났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웜홀이라는 프로세스 때문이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무료 minting이 아닌 유료 minting 물량에 한정해서 minting 오픈 후 이십사 시간이 경과하면 그 시점부터 열두 시간 동안 잔여 물량을 순차적으로 재단에 귀속시키는 프로세스입니다. 소각까지는 아니지만 재단이 잔여 minting분을 가져감으로써 실질적인 시장 유통량은 줄어드는 것이니 투자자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프로세스인 것 같습니다. 설마 저 큰 회사가 너팔티를 시전하지는 않을 테니까요. 어, 정확한 귀속 수량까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제가 지갑들을 본 결과 애니모카 지갑이라고 추정되는 지갑이 이천오백 개 정도의 모카버스 엔에프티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 지갑에서 창립자인 야시우에게 열여덟 개 정도 전송이 되었으니까 아마 애니모카 측 지갑이 맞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짧게나마 조사한 내용을 좀 정리해보자면 모카버스 엔에프티는 일단 암호화, 암호화폐 투자사인 애니모카 브랜드의 첫 번째 엔에프티인 것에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모카버스 엔에프티의 whitelist 티켓인 모카리스트가 바이낸스 엔에프티 마켓에서 오천 비유에스디 정도에 거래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럼 모카리스트 하나당 모카버스 엔에프티를 두 개 minting할 수 있으니까 단순히 모카버스 엔에프티는 약 일 점 오 이더 정도의 가치가 있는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시장에서도 일 점 육이 더 정도에서 바닥으로 움직이고 있었는데, 어, 현재는 좀 엔에프티 약세장으로 인해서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한 일, 이 더 정도를, 어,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아직 애니모카 측에서 이 엔에프티의 구체적인 로드맵, 유틸리티 등을 공지한 적은 없어서 향후 방향성에 따라서 가치가 변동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도 지금까지 기존의 대기업들이 엔에프티 시장에 진출하는 것은 많이 봤는데 실제 암호화폐 투자사 또는 웹쓰리 기업이 엔에프티 시장에 진출한 것은 처음 봐서 그들의 가치 증대 활동들을 지켜보며 공부해 볼 생각입니다. 아무래도 그냥 지켜만 보면 <laughs> 진심을 담아 조사하지 않을 것 같아서 저도 하나 샀는데 이미 물려있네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Taeri_Father였습니다. 감사합니다.